안녕하세요, 중고왕 김지금입니다. 이전 아이폰 십이 프로 언박싱 영상에 이어 오늘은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언박싱을 합니다. 프로 때와는 달리 프로맥스는 사전 예약을 진행하였으나 출시일인 이십 일에 받지 못하고 사 일 후인 이십사 일에 받게 되었습니다. 즉 이 영상은 십일월 이십사 일에 촬영했다는 뜻인데요. 과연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지금으로선 전혀 모르겠습니다. 너무 늦어 단물이 다 빠진 시기는 아니길 바랍니다. 예전엔 회사를 꿀 빨면서 다녀서 영상을 만들 시간이 많았는데 요새는 쉽지 않네요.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살기엔 한 주가 너무 짧습니다. 그만큼 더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하는데 태생이 게으른 저에겐 쉽지가 않네요. 이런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약 사천오백 명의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애플 박스 하면 하얗고 심플한 디자인이었는데 아이폰 십일 프로 시리즈부터 시크한 검은색 디자인이 채택되었습니다. 이것도 물론 예쁘긴 하지만 저는 하얀 박스가 더 예쁘고 애플 감성에 맞는 것 같아요. 다크모드 지원 이후로 박스도 다크모드로 내놓는 듯 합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 때보다 훨씬 커다란 박스입니다. 애플은 질소 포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박스 크기와 스마트폰 크기는 크게 차이 나지 않죠. 박스만 봐도 프로맥스의 어마무시한 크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프로 언박싱을 했다 보니 그렇게 감회가 새롭진 않습니다. 아이폰 텐을 쓰다 삼 년 만에 하는 기변임에도 말이죠. 그래도 기쁘긴 기쁩니다. 볼 때마다 느끼지만 애플은 패키징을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실물로 보니 더욱 육중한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가 눈에 들어옵니다. 아이폰 텐을 썼던 입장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도 충분히 크다고 느꼈는데 프로맥스를 보니 정말 압도적이라는 표현밖에 할 수 없겠더라고요. 특히 더욱 커진 카메라 및 카툭튀가 매우 강렬했습니다. 퍼시픽 블루, 즉 파란색이지만 보는 각도에 따라 청록색 혹은 회색에 가깝게 보이기도 합니다. 톤 다운된 blue, green, gray 세 가지 색이 합쳐진 오묘한 색입니다. 이런 색을 어떻게 뽑았을까요? 모서리는 볼 때마다 감탄스럽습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세팅도 하기 전에 유심칩을 꽂아주었습니다. 삼 년간 사용했던 정든 아이폰 텐에서 유심을 빼냅니다. 저는 핸드폰을 자주 바꾸는 편이었습니다. 길어야 약정 때문에 이 년 사용했고 짧을 땐 중고폰 구해서 유심 기변을 해 사용하기도 했죠. 군대 이 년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사용한 기간 기준으로 가장 오래 쓴 폰이 이 아이폰 텐입니다. 그만큼 정들고 많은 추억을 함께한 폰이라 팔기는 아깝지만 어쩌겠습니까? 팔아야죠. 이때를 위해서 케이스 한 번 안 벗기고 애지중지 썼는걸요. 떡락한 시세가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유심을 끼운 후 액정 보호 스티커를 제거해줍니다. 지문이 단 한 번도 묻지 않은 순수한 액정이 너무나도 예뻐서 더럽히기가 싫을 정도입니다. 이전 아이폰 십이 프로와 마찬가지로 카메라 인식 방식으로 간단하게 아이폰의 영혼을 복사해줍니다. 설정을 끝내니 강제적으로 아이오에스 십사 점 이 점 일 버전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이 버전이 터치 불량 및 검은 화면 표현 불량 등 초기 문제를 개선한 버전인데요. 빨리 설정 끝내고 영상 찍어야 하는데 강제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어 너무 답답했습니다. 빨리 되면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최근 출고된 폰들은 아마 업데이트가 되어 나오겠지만 혹시나 되어 있지 않다면 꼭 시간 여유가 많을 때 하시길 바랍니다. 또 미리 유심 옮기지도 마시고요. 저처럼 업데이트 시간 동안 오는 연락 다 못 받게 됩니다. 폰인데도 이중인증을 해야 합니다. 초기 세팅할 땐 꼭 원래 사용하던 아이폰을 소지하고 계세요.
예를 들어 폰을 택배로 받자마자 신나서 원래 폰 내팽개쳐두고 새 폰 갖고 외출을 한다던가 하면 난감해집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와의 크기 비교입니다. 아이폰 텐을 사용하던 입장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의 크기는 꽤 커 보였습니다. 오 점 팔 인치에서 육 점 일 인치의 화면을 보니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십이 프로 맥스는 그보다 훨씬 큽니다. 투명 케이스를 씌운 십이 프로와 비교해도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크기 때문에 다른 리뷰들 보면 예전 태블릿 폰 수준이다, too much하다 등의 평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본 저의 입장에선 그렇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과거 갤럭시 탭 칠 인치라는 패블릿 폰을 사용해본 입장에서 그건 정말 스마트폰의 수준을 넘어서는 크기였습니다. 하지만 십이 프로 맥스에선 그 정도의 부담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홈 버튼 있던 시기의 갤럭시 노트보다 살짝 더 큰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진짜 크다라는 소리는 나와도 부담된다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십이 프로 맥스를 몇 주 사용해보았는데요. 오히려 적응이 되어 다른 폰들이 작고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크다고 느껴졌던 십이 프로도 귀여워 보이고요. 제가 사용하던 아이폰 텐은 아이폰 미니인가 싶을 정도로 작아 보입니다. 십이 프로 맥스를 구매하기 전 십이 프로만 봤을 땐 꽤 크다, 이거로 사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만약 진짜 프로 맥스 대신 프로를 샀다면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저의 취향엔 프로 맥스가 훨씬 더 좋네요. 언박싱을 하고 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바로 액세서리 부착입니다. 저는 단 한순간도 케이스 및 보호 필름 없이 사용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전 아이폰 텐도 그랬으나 정말 재수없게 딱 반나절 필름 안 씌웠다고 액정에 실기스가 났었죠. 그런 실수를 다시는 되풀이하면 안됩니다. 이걸 얼마 주고 샀는데. 액정 보호 필름은 무조건 풀 커버입니다. 액정 전체를 쉴 틈 없이 막아서 기스 및 파손될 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닦아주고 잽싸게 필름을 붙여줍니다. 기포들이 조금 생기지만 꾹꾹 눌러주면 대부분 없어집니다. 그래도 안 없어지는 것들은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레 없어지더라고요. 이제 케이스를 씌워줄 차례입니다. 케이스를 씌우기 전 지문이 묻은 곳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케이스를 씌웠을 때 최대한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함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투명 케이스만 사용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는 이유의 큰 비율이 디자인 때문인데 그걸 불투명 케이스로 가리고 다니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투명 케이스 중에서도 피씨 재질의 케이스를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투명 케이스는 티피유 재질인데 햇빛을 받으면 금세 변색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피씨 재질 투명 케이스는 기스엔 좀 취약한 대신 절대 변색이 되지 않아서 생폰 느낌으로 오래 써도 비교적 깔끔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피씨 재질 케이스는 애플 정품 케이스와 유튜버 엠알님의 청량 케이스인데요. 피씨 재질 케이스들은 대부분 가격이 좀 세죠. 그래서 부담이 좀 되는데 제가 장착한 이 케이스는 가격이 꽤 저렴한 편입니다. 여러 개 쟁여두고 기스가 너무 많이 생기거나 떨굼으로 인해 파손이 되면 교체해서 사용하죠. 제품이 워낙 좋아서 제가 커머스 공부하려고 판매하고 있는데 자세한 정보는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케이스 장착 완료! 투명하고 일체감이 뛰어나 생폰 느낌을 잘 살려주죠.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은 각지고 매끄러운 모서리 부분인데 투명 케이스를 사용해야만 이 부분을 죽이지 않고 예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아이폰 디자인도 살리고 파손에 대한 위험도도 낮춰서 일석이조, 중고가 감가도 적게 되니 우리 같은 중고 매니아에겐 필수죠.
언박싱을 하고 영상을 만들기 시작하게 된 지금까지 몇 주간 사용해보았는데요. 아이폰 텐을 사용하던 입장에서 가장 체감이 크게 되는 건 화면 크기, Face 아이디 인식률, 그리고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화면 크기는 워낙 커져서 영상 볼 때나 양손 타이핑할 때 등등 너무 좋았습니다. Face 아이디는 아이폰 텐 때보다 인식할 수 있는 범위와 각도가 훨씬 넓어져서 책상 위에 폰을 올려놓고도 높은 확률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더 편하긴 하고 체감되기는 하는데 그렇게 극적으로 늘어난 건 아니라 엄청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대낮에 야외에서 찍는 사진이야 빛이 많아 다들 잘 나오지만 실내나 야간에서 찍는 사진의 퀄리티 차이가 정말 엄청나졌습니다. 이번 영상은 언박싱이니까 자세한 건 다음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올 중고 제품, 중고차 관련 리뷰 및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고왕 김지금이었습니다. 사용했을 때 생긴 기스인 것 같은데 너무 쉽게 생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폰 텐 특성인 것 같은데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절대 그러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후면부는 두